오늘은 우리가 이사야 일흔여덟 번째 시간으로 나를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며 물을 지나든 불을 지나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보호하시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떤 값을 지불하더라도 그곳에서부터 그들을 불러내시고 자유하게 하시겠다. 그래서 땅끝에서부터 동서남북 원방에서부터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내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바벨론에 사-, 바벨론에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들로, 갈대아 사람들을 자기들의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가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 이 내가 보-, 보냄받은 자라는 단어가 빠져 있어요. 원문을 이렇게 보면 이 보냄받은 자 한 사람이 바벨론에 보내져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보냄받은 자가 누구냐면 메대왕, 이 메대 파사의 왕이었던 고레스입니다. 하나님이 고레스를 사용하셔서 바벨론을 못 쫓아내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함을 허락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사야는 남유다 히스기야 왕 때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면 남유다 십삼 대 왕입니다. 앞으로 일곱 명의 왕이 더 지나가야 되고, 비씨 칠백이십이 년이니까 오백팔십육 년까지는 한 백사십 년, 백오십 년 후에 있을 일이고, 그 다음에 칠십 년까지 더하면 거의 한 이백 년 있다가 있을 일이에요. 이백 년 있다 있을 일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바벨론에 끌려가게 하겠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이 끝나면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하시는 말씀을 하실 때 이사야 당시에 그리고 예레미야 당시에 이 말씀을 누가 듣겠습니까? 당장 몇 년 후에 있을 일이다 그래도 사람들이 듣고도 콧방귀도 안 낄지도 모르는데 이백 년 있다 있을 일이다 그러니 그걸 누가 귀담아 듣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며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우리들에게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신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언약의 성실하심을 우리에게 보게 하셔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용하실 때도 있지만 아니면 다른 무엇을 사용하실 때도 얼마든지 있다는 거예요. 고레스 왕을 사용하시든 블레셋을 사용하시든 바벨론을 사용하시든 로마를 사용하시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사용하세요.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사 절에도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쓰임에 적당하게 하나님이 지으셨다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이 천지 만물의 주인 되시며 그 모든 것을 운행하시는 분 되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움직여 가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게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올바르게 실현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위해 이 땅에 하나님이 법이 만들어지도록 허락하시는 거죠. 그리고 법을 이 준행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 나라의 질서를 지켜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도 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을 보면 모든 권위는 위로부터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 권위를 통하여 모든 질서와 나라를 지키는 것이며 그들의 이 권위에 우리들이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을 가르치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이고 우리들을 구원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려고. 시편 백오십 편도 뭐라 그래요? 호흡이 있는 자들아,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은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부름받은 백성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송함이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감격이 우리 안에 살아있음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이 내 안에 살아있을 때 우리는 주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다는 것이 경험되니까 그냥 이것이 그래 나는 찬송해야 되는 거야가 아니고 그 은혜가 경험되니까 우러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십오 절 말씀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시라. 하나님이 이걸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 칠십 년을 살게 하시고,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 칠십 년을 사는 동안에 바벨론 제국을 경험하게 하면서 야, 이 바벨론 제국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이다 라는 생각을 갖게 하시고, 그 철옹성이 하나님이 보낸 자를 통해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시다를 경험하게 하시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애굽의 재앙을 열 가지를 내리시고 바다를 갈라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바로왕을 바다에 수장시키는 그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역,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신 것처럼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서도 그 일을 드러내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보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오늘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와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까지 꺼지는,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이게 뭐예요? 출애굽 사건이에요. 출애굽 사건에 홍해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애굽 군대를 다 진멸시키신 일을 보게 하시겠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며 바벨론 이 앗수르 왕의 십팔만 오천의 군대를 하루아침에 진멸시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험하게 하시죠. 불가능한 일이었는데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바다가 갈라진다, 불가능한 일인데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 과거에 모세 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히스기야 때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눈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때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되신다는 걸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분명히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구원이시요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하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하심으로 우리가 수요일도 벨직 신앙고백서에 있지만 그 일 항 우리는 한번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이 이루어짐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더 확고하게 하셔서 성도로 하여금 힘과 용기를 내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도 우리는 바울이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말하는 것처럼 보라, 지금이 구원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은혜의 날이라. 그 은혜와 그 구원을 내 삶 속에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과거에 성경 속에 아니면 과거에 출애굽 속에 있었던 하나님, 그런 하나님만을 기억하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쉬운 말로 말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자녀들을 교육하라 그러셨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 이루셨는지를 가르쳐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그 이유는 십구 절이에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옛날 일만이 아니라 지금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옛날에 너희 조상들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뿐 아니라 지금 바벨론에서도 너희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겠다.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느니라 하는 것을 알게 하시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대요? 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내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불가능할 것 같은 바벨론에서 그들을 구원해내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루, 하루아침에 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물이 나게 하셔서, 강이 나게 하셔서 이십 절에 나의 택한 자들로 그것을 마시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를, 그래서 신약에 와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뭐 하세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흡족히 마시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성령의, 성령의 은혜를 우리에게 풍성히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내고 강을 내셔서 하나님의 택한 자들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하시는데 그 옆에 있던 들짐승, 승냥이, 타조 그들도 뭐한대요? 하나님을 존경하게 될 것이라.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시게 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도 그 은혜의 덕을 보게, 보게 된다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며 요셉에게 복을 주시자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 뭐라 그러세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 너희의 착한 행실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가만 소리내서 찬송가만 부르는 것이 찬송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곧 찬송이에요. 지금도 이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는 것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이고, 낮이 되면 아침이 되면 해가 뜨는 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고, 모든 만물이 약동하여 모든 열매를 맺어가기 위해 일하고 있는 지금 이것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도 그리스도인답게 오늘 하루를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고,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도 찬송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주님을 찬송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을 찬송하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